이제 흥행에 많이 목말라 어, 조유민 역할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
장편.
어, 조유민 같은 캐릭터는 그 경찰대 이제 엘리트 수석을 받고
어, 제가 어, 맡은 역할은 은정 역할인데요. 실종된 동생을 찾기 위해서 어, 잠입을 하는데 두 형사를 만나게 되면서 희망을 찾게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문자가
네.
이게 다 남들한테 보내잖아요. 나의 이야기를 남한테 전달하는 도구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나한테 보내면 어떻게 될까?
예, 예, 예.
그래서 보냈더니 바로 오는 거예요, 저한테.
아, 수신 발신 똑같이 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약간 남한테
어, 좀 무섭다.
너무 신기해서 궁금해서 한번 해봤었고, 어떤 누군가는 피해를 입고 누군가는 굉장한 이득을 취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벌어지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웬만하면 타협을 하지 않고 자기의 신조 그대로 밀고 나가는 그런 구원투수 같은 역할의 어떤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